우리나라 연령별 인구 분포도입니다. 정말 급속하게 인구가 이제 줄어들고 있고요. 후반부, 즉 출생아 수가, 이 자료가 2015년도 자료이기 때문에 좀 업데이트가 안 돼서 옛날 얘기 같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2021년으로 사실 제가 좌표를 바꿔봤어요. 나이만 더 들었을 거고 이제 사망자가 좀 늘었겠지만 별로 대동소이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출생자 수가 30만 명 이하로 떨어졌어요. 참 심각한 문제이기도 하죠. 그런데 고령자는 계속 늘어나는 거죠. 여기 보시다시피 베이비붐 세대의 첫 세대가 66세가 돼가지고 이미 노령층 인구로 들어갔어요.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매년 80만 명씩 출생했던 세대가 앞으로도 10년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80만 명이 계속 노후화돼서 은퇴를 지금 하는 러시를 일으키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여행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추세인데 COVID 19 때문에 지금 아주 주춤하면서 답답한 세상이 온 거죠. 그렇다 그러면 앞으로 10년 이상의 이 시니어층이 50대 후반에서 은퇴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뭘 하겠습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이제 되는 거죠. 베이비붐 세대는 여러분은 이미 아시기 때문에 간단히 얘기하고 들어가겠습니다. 55년도부터 63년생 이후, 즉 우리 한국전쟁을 겪은 이후에 아주 급속하게 늘어나게 돼요. 전후 세대죠. 그러면서 2019년에 그 본격적인 이제 은퇴를 시작하는 58년생들이 은퇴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2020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955년생이 65세가 되어서 노인 인구에 포함이 된 거라죠. 그러면 이제 노인화가 이제 그 베이비붐 세대가 되고 있는 거고요. 베이비 부머들이 인구가 약 그때 당시, 이게 2018년도에 조사했던 자료에 하면 712만 명인데 지금은 거의 얼마 되겠어요? 1000만 명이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미국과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지금 인구가 늘어나서 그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포스트 버블 세대, 그러니까 1차 1기 베이비붐 세대가 55년에서 63년생이면 2기가 포스트 버블 세대거든요. 그 64년생에서부터 75년생까지. 그 뒤를 이어오는 인구가 또 600만 명이 넘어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이제 그 은퇴 세대가 나오면서 여행에 대한 욕구도 커질 거면서 은퇴 이후에 뭘 할 것인가 하는 얘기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2020년 이후가 되면은 386의 자장격인 1960년생이 은퇴를 하게 되는데 연간 80만 명이 쏟아지게 됩니다. 지금 연간 80만 명씩 은퇴자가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을 인생 3모작이다. 저도 사실 3모작이거든요. 군에서 1모작을 했고, 군 전역하면서 약 8년간 또 국회 소관의 연구소에서 또 8년간 또 생활을 하고 나서 40년 후에 지금 은퇴를 했는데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3모작이죠. 그런 세대가 돈다. 그래서 그걸 파피붐 세대라고 했죠. 파피가 이제 아빠잖아요. 아빠가 너무 넘쳐난다는 얘기죠. 할 일 없이 집에 돌아다니는 아빠가 늘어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액티브 시니어가 등장합니다. 뭐 상식적인 얘기겠지만 이미 고령사에 진입하면서 액티브 시니어들이 늘어난다는 게 뭐냐면은 옛날처럼 50대 후반이 진짜 건강한 겁니다. 옛날에는 50대 후반이면은 거의 이제 뭐 돌아가신 분들이 많거나 환갑 지내는 비율이 10%에서 20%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100세 시대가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액티브 시니어들이 놀 줄 아는 중년으로 변화되는 거죠. 놀 줄은 알고 체력은 건강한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액티브 시니어들이 뭐 스포츠나 여행, 어드벤처, 힐링 이런 다양한 욕구들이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그 OTA 그 기업 중에 하나인 엑스페디아에서는 이런 걸 준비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급격하게 베이비붐 세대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걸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시니어들이 행복한 인생을 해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이 뭘까? 이건 엑스페디아에서 직접 한국을 대상으로 조사한 겁니다. 84.5% 1위가 여행이었어요. 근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베이비 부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런 이제 세태가 발생했고요. 액티브 시니어들의 특징을 간단히 살펴보면 일단 경제력을 갖췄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시니어들이 뒷방 할아버지, 뭐 뒷방 할머니 해가지고 돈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식들이 부양을 했죠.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베이비 부머들이 경제력을 갖추고 제일 부자예요. 우리나라 세대 중에 가장 부자들이 은퇴한 시니어입니다. 우리나라는 또 거의 그 자산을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동산 부자들이 대부분 우리 같은 시니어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일을 능동적으로 찾아서 하는 세대예요. 옛날에는 은퇴한 이후에 뭐 쉬어야지, 놀아야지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도전하는 560 세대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건강해요. 그리고 체력도 실질적으로 왕성합니다. 이들을 어떻게 이 욕구를 우리가 만족해 줄 것이 하는 것이 여행이 그 중에 하나였는데 그걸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숙제가 생기죠. 그 다음에 잘은 모르지만 저처럼 60대들은 사실 디지털 기기에 조금 어둔합니다. 그런데 지금 은퇴하는 후배들을 제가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해보고 밥을 먹어보면은 디지털 기기를 못 만진 사람이 없어요. 지금 50대 후반들은 아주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한 세대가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터넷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구성할 줄 알아요. 옛날에는 뭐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만들어준 카페나 겨우 들어가서 이렇게 댓글 한번 달고 눈팅하다 나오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다양한 뭐 앱들이 생겨났고 그런 커뮤니티가 나오다 보니까 다양한 하면서 심지어 이걸로 문화생활을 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인생 2막을 여행을 즐기는 꽃중년 세대라고 그러죠. 우리가 옛날에 꽃보다 누나, 꽃보다 뭐 형님 뭐 이런 게 많았잖아요. 그런 이제 프로그램 여행도 있지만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전부 여행을 즐기는 꽃중년 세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이제 세대들이 아주 늘어나는, 기하급수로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끔은 이런 실수를 하죠. 자신이 절대 나이 들었다고 인정하지 않아요. <laughs> 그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나이 들었네 그러면 되게 싫어하죠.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무모함인데 아마 본인은 아침에 일어나면서 느낄 거예요. 한 해 한 해가 달라진다는 거를. 그렇지만 이들이 액티브 시니어예요. 이렇게 이제 왕성한 활동이 되고요. 그러면 이들은 어떤 여행을 즐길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행객들이 갈수록 50 플러스 세대가 늘어났거든요. 해외 여행 출국자 수가 2018년도에 여기 보신 것처럼 거의 760만 명이었다. 50대가 더 많죠. 근데 이 50대가 이제 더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를 전체 총 인구수로 봤을 때 50%가 훨씬 상회하는 비율입니다. 지금 아마 한 60% 정도가 되지 않을까. 만약에 COVID 19이 없었다면 그런 거고요. 여행 트렌드를 조사했는데 이거는 제가 조사한 게 아니고 이들을, 즉 은퇴하는 시니어들에게서 어떻게 주머니를 한번 털어볼까 하고 고민하는 자산운용사에서 조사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내놓으라는 최고의 자산운용사인데요. 거기에서 보니까 시니어들 여행 트렌드가 더 이상 이제 효도 관광이나 패키지 여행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행 트렌드가 자기 주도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 88%는 직접 자기가 항공이나 숙박을 예매해 본 적도 있고요. 또 구글 맵을 보고 자기가 여행지를 찾아가고 로드 트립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가 주도하는 나만의 여행을 선호하는 추세로 가고 있다.